안녕하세요. Zoi Kaini TV입니다. 혈압을 낮추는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혈압을 높이는 음식과 잘못된 생활 습관을 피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서 중요한 핵심 중 하나입니다. 앞선 일 편과 이 편에서 혈압 관리에 필요한 음식과 건강한 식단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삼 편으로 혈압을 높이는 음식과 피해야 할 식습관을 알려드리며 혈압 관리 완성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혹시 일 편과 이 편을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삼 편 영상을 보신 후 꼭 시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혈압을 높이는 음식, 즉 피해야 할 식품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째, 짠 음식, 예를 들면 라면, 김치, 젓갈 등입니다. 염분이 과다하면 체내 수분이 늘어나 혈압이 상승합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가공식품, 자의 패스트푸드, 예를 들면 햄, 소시지, 튀김류 등입니다. 이들 음식은 나트륨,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높입니다. 셋째, 당분 높은 음식, 예를 들면 케이크, 디저트, 탄산음료 등입니다. 이런 당분이 높은 음식은 혈당 급상승과 함께 혈관염증을 유발해 장기적으로 혈압이 올라갑니다. 넷째, 과도한 알코올. 이런 음식은 일시적으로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장기적으로 혈관과 간 건강까지 해칩니다. 다섯째, 카페인 과다 섭취. 커피, 에너지 음료를 과하게 마시면 순간적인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잘못된 식습관, 이 습관은 반드시 개선해야 할 행동입니다. 첫째, 밤늦은 폭식. 취침 전 과식은 혈압과 심장 부담을 높입니다. 둘째, 불규칙한 식사. 혈당 혈압 변동이 심해져 혈관 건강이 악화됩니다. 셋째, 지나친 단백질 포화지방 섭취. 특히 붉은 고기, 고지방 음식은 혈압을 끌어올립니다. 넷째, 물 섭취 부족. 혈액 점도가 높아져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에서 이 리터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새 생활 습관 경고, 혈압 상승의 큰 원인에 관한 이 경고에 귀를 기울이고 사전에 대비해야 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혈압을 높입니다. 스트레스 과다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로 혈압이 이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 상승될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은 체중 증가와 혈압 상승의 악순환을 만듭니다.
그러므로 꾸준한 운동, 금연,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제 설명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번까지 삼 편에 걸쳐 혈압을 낮추는 음식, 건강한 식단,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본 혈압을 높이는 음식과 피해야 할 습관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실천하신다면 약 처방의 효과와 더불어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혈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래 설명란에서 혈압 관리 체크리스트를 무료로 받아보시고 실천하며 건강한 삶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Zoi Kaini TV 구독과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담은 영상을 꾸준히 제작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